코로나 청정국으로 불리던 뉴질랜드에 델타 변이로 인한 지역 감염이 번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봉쇄령으로 감염 확산 차단에 나서고 있지만 낮은 백신 접종률이 방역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준섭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육 개월간 지역 감염자가 없었던 뉴질랜드는 방역 규제 없이 스포츠 경기가 열리고 마스크 없이 생활하는 등 거의 정상적인 일상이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오클랜드의 주민 한 명이 델타 변이에 감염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첫 감염자가 나오자마자 당국이 뉴질랜드 전역에 봉쇄령을 내리고 가장 강력한 사 단계 봉쇄 조치를 시행해 시민들은 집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됐습니다. 저도 봉쇄령으로 집 밖을 나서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외출은 식료품을 구입하거나 운동을 하는 것으로 제한되고 약국과 슈퍼마켓을 방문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Uh, it seems like, yeah, it seems like it's, it's grown more than we'd expected. Yeah, so like everybody else, I'm basically under lockdown. So I'm at home, I'm working from home.
We have made decisions on the basis that it is better to start high and go down levels rather than start too low, not contain the virus and see it move quickly.
지난해 코로나십구 대유행 초기부터 국경 통제와 강력한 봉쇄령을 실시한 뉴질랜드는 누적 확진자 수가 삼천 명대입니다. 하지만 강력한 봉쇄에도 최근 오클랜드의 지역 감염이 확산하자 전염성 강한 델타 변이 확산을 봉쇄령만으로는 막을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봉쇄만으로 한계가 있는 만큼 현재 낮은 수준의 백신 접종률을 더 끌어올려야 한다는 겁니다.
어, 되게 선행돼야 하는 것이 높은 백신 접종률인데요. 그래서 영국이나 이런 나라에 비해서는 분명히 백신 접종률이 아직 많이 낮은 것은 사실입니다. 앞으로 이제 다른 with 코로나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나라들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그 정보들, 그리고 통계들, 그런, 어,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 정책 변경이 차근차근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동안 지역 감염이 없어 백신 접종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했던 동포들도 델타 변이로 봉쇄가 이루어지자 접종을 서두르는 분위기입니다.
최소 한 달 정도로 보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 이상 갈 수도 있고 그래서 마, 많은 분들이 지금 답답해하세요. 그동안 좀 천천히 맞으려고 했던 사람들도 이제 많이들 이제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이제 급박하게 지금 응? 상황들이 막 돌아가니까.
봉쇄로 식료품을 구하지 못했거나 거동이 불편한 동포들을 위해 한인사회에서는 식자재와 먹거리를 나누는 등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경제 활동을 어, 못 하시게 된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한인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 정부에서 이렇게 딱히 어떻게 support 또는 많이 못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델타 변이 확산으로 지난 반년간 지역사회 무감염 기록이 무너진 뉴질랜드. 감염 확산으로 봉쇄령 연장을 고심하고 있는 당국은 국경 봉쇄를 올해 말까지 유지하면서 백신 접종률을 높인 뒤 개인이 책임을 지는 방식으로 통제를 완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YTN world 이준섭입니다.